오늘도 빈집 보러 갑니다. 길이 오늘은요 평창에 왔거든요. 아, 여기 보이는 이 집인데 이래 보시면은 이야, 이 view가 보이시나요? 아, 여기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여기 해발이 지금 찍어 보니까 550m 나와요. 아, 진짜 이 view가 끝내주네요. 근데 요 뒤에, 저 뒤에 집 주인이 사장님이 그러는데 뭐 이 집들은 부동산에 지금 다 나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매매가 됐는지 뭐 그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요. 부동산에 다 나와 있다고 뒷집 아저씨가 말씀해 주시네요. 야, 집은 오래된 흙집인데 뭐 볼 건 없어요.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터가 넓어요. 이야, 이 마을이 지금 굉장히 높은 곳에 있습니다. 아, 옆으로 터가 이게 굉장히 넓네. 쭉 나가면은 뭐 이 집 땅인지는 모르겠지만 터가 여기 이게 지금 저쪽까지 다 묵밭입니다. 저쪽 산 있는 데까지. 근데 일로 가면은 이게 요 뒤로 밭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. 옛날에 다니던 길이네 이게. 야, 이거 경치 하나는 끝내주네. 이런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땅 보면은 혹 하겠는데요.
사람은 안 살고 떠난 지가 엄청 오래됐습니다. 여기는 요 뒤에 딱 한 가구 있습니다. 지금 길은 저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계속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집 뒤에는 지금 한 가구가 있고요. 저도 여기 우연히 지나가다가 이 골짜기 한번 들어오고 싶어서 들어왔는데, 야, 이 view 하나 보세요. <laughs> 지금 요 밑에 보시면은 이 밑에 땅도 누가 오래전에 집을 지으려고 땅을 만들어 놓은 건지 터가 있어요. 지금 여기 집을 지을 만한 이 터가 되는데 꽤 넓어요 지금. 진짜 좋네. 뽕나무 오디가 이제 조금 있으면 먹을 수 있겠죠 이게. 잎가가 퍼래지면서. <laughs> 여기다 집 하나 짓고 앞에 나무들 싹 베내면 view 하나는 끝장납니다 이거. <laughs> 오늘 지나가다가 여기 진짜 우연히 들어왔는데요. 여기 빈집이 있는지도 모르고 올라왔어요. 근데 이렇게 멋있는 view가 나오는 동네가 있네요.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야, 진짜 view 죽인다. 모두 행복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